좌시하지 않겠어요. 이러고 싶진 않았지만 처리하는 수밖에요.
なかなかやるな。
이 몸의 힘을 보여주지.
아, 진짜 해요? 미안합니다. 너무 오랜만이라. 죽음의 숨결을 담은 냉기여, 이곳에 내리거라.
覚悟はできてるよな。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상대해주지. 모든 것을 부숴주지. 천천히.
なかなかやるな。
비키는 게 좋을 텐데. 맹세했다. 그 아이를 지키겠다고.
<laughs> 여왕님 등장. 건방지네. 넌 처형이야.
내 자리를 되찾겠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태울 광염이다!
시민들을 보호할 겁니다. 어리숙하군요.
죽어도 난 몰라요. 내가 있는 한 괜찮아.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くらえ。
시도니아의 미래를 위하여 도와주세요.
초특급 메이드 클로에가 간다.
비키는 게 좋을 텐데.
이제야 이모.
맹세합니다.
용건이 있나요? 덥고 습하고 시끄럽고 바다는 역시 힘드네요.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눈에는 맹수,
입에 내 이름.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 전부 조각 내줄게.
仕方ないな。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黒き炎よ、すべてを飲み込め。
내가 있는 한 괜찮아. 그날의 약속 증명해주겠어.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빼앗고 부수고 무너뜨리는 것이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다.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지켜내겠다. 반드시.
기어오르지 마.
아!
ふん、また戦いか。よし、行くぞ。なかなかやるな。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 갸!
단숨에 진압하죠.
자, 빼지 말고 덤벼봐. 어떻게 처리해줄까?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자!
모두의 염원을 담아.
비키는 게 좋을 텐데.
도전하는 거야?
任せろ。いってー。
맹세합니다. 지금이에요.
おう、わかった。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うりゃ
내가 나설 차례인가?
ー。なかなかやるな。
내 도움이 필요하지?
なかなかやるな、なかなかやる な。
나랑 싸운 걸 영광으로 알라고!
내가 있는 한 괜찮아.
一時撤退だ。
소중히 살아야 될 거야. 다시는 잃지 않아.
기어오르지 마.
용건이 있나요?
촌스러워.
지켜내겠다. 반드시. 맹세했다. 그 아이를 지키겠다고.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
이 정도는 그만하래.
맹세합니다. 단숨에 진압하죠. 슬슬 돌아가고 싶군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気をつけてください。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창조자를 대신해 제가 심판합니다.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ル黒煙。
내 차례인가?
うわなかなかやる な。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내가 있는 한 괜찮아. 소중한 사람들.
다시는 잃지 않아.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비키는 게 좋을 텐데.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今だ。
알았어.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문은 열리지 않아요.
당신으로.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이제 다시 원래 임무로 돌아갈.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조금 진지해져 볼까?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長話はもうおしまい。
피어날 시간입니다.
새로운 적을 분석합니다. 지정된 프로토콜에 따라 적 섬멸 개시.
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か。
맹세합니다.
단숨에 진압하죠. 벚꽃 습하고 시끄럽고 바다는 역시 힘드네요. 지켜내겠다. 반드시. 그날의 약속 증명해주겠어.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용건이 있나요?
지원 모드로 전환합니다. 타겟 확인. 제거합니다. 적의 퇴로를 차단합니다.
자! <laughs> 여왕님 등장! 여왕님을 무시하지 말라고!
내가 있는 한 괜찮아. 맹세. 그 아이를 지키겠다고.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잠깐 와줄래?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뒤를 맡기죠.
발기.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너희의 소중한 동료들도 한 명씩 없애주지!
새로운 적을 분석합니다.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지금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相手に不足はありません。レムは最初に警告しましたよ。避けられるなどと思わないでください。
비키는 게 좋을 텐데.
주문은 결정했어?